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내추럴 자, TV 오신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자, 부업 완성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요. 자, 이전 영상 보시면 노란 게 이제 이렇게 됐는데요. 노란 거를 이제 6개를 자, 앞면에다 두고, 그리고 파란 거를 6매를, 분홍색을 6개를 딱 모읍니다.
빨간, 빨간 게
자, 모아서 자, 이제 봉지에다가
여섯 개, 여섯 개, 여섯 개, 12개.
자, 앞면을 놓고 이제 거꾸로 뒷면을 6개 놓고 합체를 합니다. 합체를. 그래서 자, 이런 봉투에다가, 아니지, 여기 있지.
세 봉투 들어갑니다. 세 봉투.
여기지, 여기지. 아, 이거잖아. 여기다. 여기 맞아. 여기다가 자, 거기다가 천천히 해.
비닐봉지에, 비닐봉지에
비닐에 이렇게 넣습니다. 이게 샘플이 온 거라서 이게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데요. 자, 원래는 이제 이 봉투가, 겉봉투가 이게 스티커 안 붙어져 있는 거예요. 안 붙어져 있는 건데
그래서 그래가지고
이제 딱 해서 마무리까지, 깔끔한 마무리까지 자, 하고
그래서.
뒤에다가 스티커를 이렇게 완성을 한 겁니다. 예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예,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